안녕하세요, 준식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이 발로란트에서 이 FPS를 설정할 수 있잖아요. 이 FPS를 처음에 300으로 시작해가지고 죽으면은 마이너스 20을 하고 kill을 하면 플러스 10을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프레임이 뭐냐, 이 프레임이 이제 1초당 화면을 얼마만큼 보여주느냐인데 이게 떨어지면은 게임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 프레임이 이 FPS 게임에서 정말 중요한데 이거를 이제 죽으면은 20프레임을 떨구고 이제 kill을 하면 10프레임을 올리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
Oh my god. <laughs> Oh my god. 오백님 연막 좀요. 오백님 연막 부탁드립니다. 연막 お願いします. 양심 뭐야? <laughs> 아, 근데 240부터 하자. 240에서 시작해서 내려가겠습니다. 240이 최대니까 자, 가봅시다. One tap.
잘가 체임버.
어이구.
적군이 한
사실 여기서는 이제 설을 하지 말고 뛰어! Nice! 잠깐만, 나 1kill 됐으니까 10프레임 떨구면 되죠? 마이너스 10. 야, 너무 이 게임을 잘해버리면은 사실 이거 프레임을 내려도 사실 상관이 없거든. kill을 더 많이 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제압 완료. 잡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
오, 뭐야. 다 어디 갔어? 아니, 이거는 사실 뭐 3kill을 박아버렸는데, 아니 이거 그냥 너무 쉬운데? 어? 그냥 계속 240프레임에 살 것 같은데요? 이거 굳이 <laughs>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시도는 좋았어.
네, 20프레임을 채우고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가자! 새롭게! 준비.
이거 mad movie인데? 그냥 YunJunSik의 mad movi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까비! Let's go! 아, 너무 아쉽다. 개 잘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프레임이 안 내려갈 것 같은데? 애들 너무 못하는데?
조심해!
오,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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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아! 내 뇌진탕을 내가 받았어. 우선은 0kill 1death기 때문에 다시 프레임을 내리겠습니다. 220프레임으로. 오, 씨! 200프레임. Let's go! 오, 오, 야야야야야야!
CS 발견!
까비. <laughs> 자, 마이너스 10프레임 하겠습니다. 190프레임. 잠깐만, 소리 나면 안 되는데? 소리 나면 안 돼, 얘들아. 소리 나면 안 돼! 소리 나면 안 돼! 제발 하지마, 제발 하지마, 제발 하지마. 아, 하지 말라 하면 또 하고 싶은데? 그래. Nice! 뭐.
아, what the fuck? 와, 100프레임? 온다.
장난 끝이야.
와, 이거는 진짜 프레임 차이다. 와, 이거 프레임이 뚝뚝 끊겨. Oh my god. 이거 진짜 240이어서 잡았거든요. 와, 야, 이것도 이제 40까지 떨어져? 40은 좀 심한데 이거? 야, 뭔가 얘 막 움직이는데? 뭐지? 방금 얘 혼자서 막 그거 울렁울렁거리던데? 오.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나이스! 20프레임 올렸다. 나이스. 그래도 60 정도면 할만한 것 같아. 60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40부터는 좀 답이 없다. 그래, 야, 40 쓰다가 60 쓰니까 선녀네 이거 진짜. <laughs> 어, fuck. 이건 좀 무리했다. 다시 40 됐어. Oh my god. 와! What the fuck? 10프레임 레전드야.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어떤 건 느낌이냐면은 약간 진짜 못 만든 베타 게임? 그 인디 게임 하는 것 같아. 와, 갑자기 화면이 넓어졌어. 기분 탓인가? 오, shit. 야. <laughs> 이게 안 돼. 왼쪽에 스킬 좀 빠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됨. 오, 씨. 좋다. 마이너스 프레임은 없지. 잠깐만, 1프레임. <laughs> 이게 뭐야? 이발 이게 뭐임? <laughs> 야, 총도 못 쏴. 이거 뭐야? 근데 애들이 순간이동 나는데? 잠깐만, 이 상태로 kill하면 진짜 레전드다. 1초에 지금 1초에 한 장면씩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게 1초야 1초. 뭐야? 아니 총알이 총소리도 1초에 한 번이라서 한 발밖에 안 들려. What the fuck? 한 발밖에 안 들려. 제발. 뭐야 이게? What the fuck? Oh my god. 잠깐만. 야, 이거 갈 수 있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을 수 있나 저걸? 대시! 오! 야, 1프레임은 <laughs> 와, 우리 팀 핵이라 그러는데? <laughs> 핵 설정 중이야. <laughs> 야, 근데 이거 진짜 누가 보면은 핵인 줄 알겠다 이거. 이 상태로 kill하면 레전드긴 하거든? 우선은 A설 같으니까 A로 가보죠. 자, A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님 뭐예요? 가고 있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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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맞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그로 끌어줄게, 어그로 끌어줄게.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What the fuck?
충전이
잠깐만, 잠깐만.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나이스! 이겼어. 와, 마지막 캐리. <laughs> 와, 레전드네 이거. 이거 화면이 안 넘어가는데? 이것도 1프레임씩 넘어가나? 좆됐네. 근데 화면 넘어가는 것도 1프레임씩 넘어가. 뭐임?